수입산에 맞서 우리 한우가 경쟁력을 갖추려면 품질을 고급화해야 합니다. 고급육의 기준은 1 플러스 1등급 이상인데 경북은 전국 6위로 중상위권에 머물고 있어 고급화에 더 주력해야 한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. 김건엽 기자입니다.
현재 한우의 등급 체계는 2 플러스 1등급, 플러스 1등급, 그리고 1, 2, 3등급과 등외까지 모두 6등급으로 나뉩니다. 2 플러스와 플러스 1등급까지가 고급육이고 1등급은 그저 중간 수준 품질, 보통육입니다. 그렇다면 경북 한우의 등급은 어떨까요? 축산물 품질평가원의 분석 결과 경북의 플러스 1등급 이상 출현율은 48.7%, 전국 6위 중상위권입니다. 중간 수준 정도의 품질인 1등급이 35%로 가장 많습니다. 한 단계만 더 높이면 되는데 쉽지 않습니다. 한우 농가는 사육기법에 차이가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조사료를 많이 줘가지고 그 육질이라든가 모든 육량이라든가 할 수 있도록 하는 그 사육 그 비법이 그 우리 지역하고 그쪽 지역하고 조금 차이가 난다고 생각합니다.
지난해 축산물 품질평가원은 한우를 키워서 수익을 내려면 적어도 플러스 1등급 이상의 고급육을 생산해야 하고 그 이하 나머지 등급은 9만 원에서 무려 200만 원 넘게 적자가 발생했다는 분석 자료를 내놓은 바 있습니다.
1 플러스 등급 이상의 것들은 전혀 가격이 떨어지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고급화가 곧 살길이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
경북 한우를 고급화하기 위한 지속적이고 과감한 투자가 필요합니다. MBC 뉴스 김건엽입니다.